저는 두려움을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을 늘 만나고 있습니다. 지난주 말씀 나눴죠? 두려움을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생활에 이 두려움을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 덕분에 또 감사하고 은혜롭습니다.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기도와 찬양이 그리고 즐거움이 더해짐을 경험합니다. 저는 여러분들도 동일하게 그런 은혜를 나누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불신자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믿음의 조상으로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을 그 보고 느끼고 체험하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눈높이 교육, 맞춤 교육의 대가이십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어떤 대화를 나누면서 눈높이 교육을 하셨는지를 오늘 살펴보고자 합니다. 또한 하나님은 지금도 아브라함에게 하시듯 우리들을 향하여 눈높이 교육을 하십니다. 오늘 십오 장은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에 처음으로 긴 대화가 이어집니다. 하나님은 대화로 눈높이 교육을 하시는데 긴 대화가 이어집니다. 하나님은 두려워하는 아브라함을 단단히 세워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대화를 통해서 교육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먼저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질문을 합니다. 우리의 질문, 우리의 기도는 아브라함처럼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약속한 내용을 근거로 해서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우리의 기도도 하나님과의 대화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질문할 때 이 약속한 신구약 말씀의 근거로 해서 그렇게 질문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분명히 아브라함의 입장에서 후손을 주시겠다고 했는데 하나님, 자식이 없습니다. 약속을 붙들고 기도하는 거예요. 질문하는 거예요. 이 절이 그런 내용이잖아요. 자식처럼 생각했던 조카 이제 롯도 떠났습니다. 제 곁에 종이지만 자식처럼 생각하는 양자를 이제 앞으로 삼으려고 하는 엘리에셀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자식 주신다고 했는데 저의 형편은 이렇습니다. 약속을 근거로 지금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약간 불평이 섞여 있는 듯한 그런 분위기입니다. 그에 대해서 하나님은 책망하지 않아요. 왜 그렇게 불평하느냐고 이야기하지도 않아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대답이 사 절과 오 절입니다.
사 절과 오 절 한번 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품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니라. 엘리에셀은 네 상속자가 아니다. 네 몸에서 네 씨에 의해서 줄 것이다. 그러면서 하나님은요, 시청각 교육을 하십니다. 눈높이 교육을 하시는 거예요. 밤하늘에 쏟아지는 무수히 많은 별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많은 자손들을 너에게 주겠다 라고 그렇게 이렇게 교육을 해 나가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이렇게 첫 번째 하나님의 눈높이 교육에 또 반응을 합니다. 그게 육 절의 반응이지요. 하나님이 가르치니까 알겠습니다. 받아들이겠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분이라고 믿었습니다. 이에, 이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의로 여겼습니다. 여기서 의로 여겼다라는 것은 그분의 기준에 조금 이제 도달했다라는 뜻입니다. 너 많이 컸구나. 너 많이 성장했구나. 아이고 기특하다. 우리 시안이 주일마다 안 빠지고 나오는 거 기특하다. 음, 그런 뜻이에요. 기특하다. 너 많이 컸구나. 졸리고 힘든데 여기 나왔구나. 그런 기특함이에요. <laughs> 예. 결국 아브라함이 믿으니는 하나님이 이끌고 성장시켜주, 상징도 보여주고 그렇게 눈높이를 해서 한 열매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내가 잘나서 갖는 게 아니에요. 믿음은 하나님의 설득이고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눈높이 교육의 열매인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눈높이 교육을 하나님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을 다시 눈으로 볼 수 있는 표식을 달라고 이렇게 하는데 땅을 주겠다고 하니까 하나님이 또 땅을 주겠다고 하니까 그러면 저에게 어떤 확실히 볼 수 있는 표식을 주세요. 뭔가 저에게 잡을 만한 어떤 거 주세요. 그렇게 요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준비한 것이 계약서입니다. 요즘 말로 하면 하나님이 써준 계약서를 써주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피의 계약서를 이렇게 씁니다.
어기는 자에게는, 어기는 자는 죽는 그런 피해 계약서예요. 그것을 써줘요. 그러면서 계약의 절차를 위해서 구 절과 십 절에 이렇게 계약의 절차를 준비하도록 합니다. 짐승을 반으로 쪼개서 마주보게 했습니다. 그리고 짐, 쪼갠 짐승 사이로 이제는 두 사람이 지나가는 형식으로 계약을 맺습니다. 계약서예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이해하도록 그 당시 고대 근동 지방에서 서로 사람과 사람이 계약할 때 그렇게 쓰던 방식을 그대로 행하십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계약서하고 쭉 내용 쓰고 이름 쓰고 각자 이름 쓰고 도장 찍거나 사인하는 식의 계약서겠지요. 그런 계약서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약의 내용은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가 그 계약서의 내용입니다. 구체적으로 미래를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데 그 계약의 내용입니다. 후손들이 사백 년 동안 다른 나라에서 노역을 할 거다. 가나안 땅을 차지할 것이다. 그리고 너는 장수하다가 편안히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사 대 만에 이 땅에 돌아올 것이다. 아모리 족속이 지금 가나안 땅에 살고 있지만 아직 죄악이 가득 차지 않, 않지만 그때는 가득 차게 되어서 그들은 토해내게 될 것이다. 출애굽과 가나안 정복에 관한 내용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습니다. 이게 계약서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나서 계약을 맺습니다. 요즘 말로 하면 계약서에서 사인을 하는 것이죠. 어떻게 사인을 했나요? 십칠 절이 그 사인의 내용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여기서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원래는 계약 당사자들이 함께 쪼갠 짐승 사이로 지나가야 합니다. 이게 정상적인 계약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쪼갠 짐승 사이로 누가 지나가느냐면 하나님, 타는 횃불 하나님, 그 상징 하나님만이 반으로 쪼갠 짐승 사이로 지나서 걸어가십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게 계약, 계약이 그러면 둘 다 사인해야 되는데 한쪽에서 사인하지 않은 꼴이 되는데 사인한 걸로 인정해주고 있거든요. 왜 그랬을까요? 이런 엉터리 같은 계약을 왜 하나님이 맺으셨을까요? 너는 이 계약을 지키지 못할 거야. 너는 연약해서 내가 이야기했던 이 언약, 계약 넌 다 충실하게 지키지 못할 거야. 그러나 나는 이 계약을 꼭 지킬 것이고 내가 만약에 지키지 않으면 나는 너의 하나님이 아니다. 내가 죽을 거다.
그런 계약서를 맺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얼마나 사랑하고 계신지를 알 수 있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수준을 고려해서 이렇게 자, 조금씩 조금씩 눈높이 교육을 하고 있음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십오 장은 하나님의 아브라함의 수준에 맞게 교육하고 있는 눈높이 교육의 현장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만 그렇게 하셨을까요? 아브라함에게만 이렇게 하셨을까요? 아닙니다. 사사기 육 장에 등장하는 기드온이라는 사사에게도 동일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서 악을 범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미디안이라는 그 가나안 족속의 한 족속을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는데 허락하셨습니다. 허락하셨어요. 하나님이 허락하셨어요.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이 힘들어 죽겠다고, 어려우면 또 찾아오잖아요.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힘들어 죽겠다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드온에게 나타났습니다. 그때요, 기드온은 무엇을 하고 있었느냐면요, 이제, 이제 가을 거지를 해서 소출을 추수를 하려고 하는데 이거 빼앗길까 봐, 추수 때가 되면 미디안 족속들이 올라와서 다 뺏어갔거든요. 빼앗길까 봐 어디에서 이 추수를, 소, 추수를 하느냐면 그 타작마다, 그러니까 그 뭐죠? 포도주를 짜는 그런 골에 들어가서 몰래 타작을 하고 있어요. 뺏길까 봐, 들킬까 봐. 그런 소심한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기드온에게 찾아온 하나님의 사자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사사기 육 장 십이 절의 말씀이에요. 우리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육 장 십이 절 말씀. 사사기 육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삼백칠십 페이지가 있습니다. 삼백칠십 페이지. 사사기 육 장 십이 절 말씀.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아멘. 큰 용사여. 우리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그렇게 커 보이지 않는 상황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그를 큰 용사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너 큰 용사다 너는.
그러니까 기드온이 어떻게 반응을 하는 줄 아세요? 십삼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하고 비슷해요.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라 아니냐 한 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주셨나이다 하니. 자, 어떤 뜻이냐면 첫 번째 반응이요. 아유, 조금 그러면 좀 낫게 해주시죠. 이 현실이 뭡니까? 이 현실이나 고쳐주시지요. 나는 큰 용사도 아닌데 우리 현실 지금 비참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불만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나는요, 그리고 백성을 구할 만한 능력이나 자격이 없습니다. 그래서 십오 절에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이니다. 내가 무슨 나라를 구하겠습니까? 나는 한 가정도 구할 만한 능력이 안 됩니다. 그렇게 지금 그 기드온이 하나님에게 그렇게 불평을 털어놓습니다. 나의 현실이 그렇습니다 라는 것이지. 그런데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함께 할 테니까 너 이스라엘을 구해라. 내가 너와 함께 해줄게. 내가 너에게 힘 줄게. 너 사사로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 힘들고 어려운 이스라엘 백성들 구해봐. 그렇게 계속적으로 지금 설득하고 또 교육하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런데 기드온은 지금 많이 낙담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하나님에 대해서 실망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왜냐하면 자신의 현실이 너무나 힘드니까요. 수확을 했는데 그걸 빼앗길까 봐 숨어서 할 정도로 비참하니까요. 가진 게 없으니까요. 하나님께 계속 불평하는 거예요. 제가 무슨 사사라고요? 제가 무슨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다고요? 제 자신도 제대로 돌보지 못하는데요. 그런데 계속해서 하나, 계속해서 거전하는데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아요. 이런 기드온을 향해서 하나님이 본격적으로 눈높이 교육을 하십니다. 그랬더니 이제 물러설 수가 없으니까 기드온이 이렇게 해요. 정말로 제가 이스라엘을 구원할 수 있다면, 그런 사사로 저를 세워주신다면 하나님 증표를 보여달라고, 뭐 표식을 보여달라고, 마치 아브라함처럼, 아브라함이 그렇게 한 것처럼 그렇게 요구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요, 하나님 여기 양털이 있으니까 양털만 젖히고 나머지 땅은 마르게 한번 해보세요.
그랬더니 하나님이요, 아무 얘기 안 하시고 그대로 행해 주세요. 어, 그렇게 됐어요? 한 번 됐으면 됐잖아요. 이번에는 또 그래요. 하나님, 이제는 그 양털만 마르고 다른 땅들은 다 적셔, 적시, 적셔주세요. 그랬더니 하나님이요, 이놈아 한번 해줬으면 됐지라고 그렇게 말하지 않고요, 또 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기드온을 사사로 세웁니다. 하나님은 중간에 화를 내거나 윽박지르지도 않고 참고 인내하면서 대화를 이어가시면서 지청과 교육을 통해서 알아듣도록 설득하시는 하나님의 모습, 교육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불평이 많고 소심한 그 기드온을 하나님은 눈높이 교육을 통해서 사사로 세우고요. 그래서 나라를 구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불평만 있고 소심한 사람만 그럴까요? 아니에요. 스스로 의인이라고 생각했던, 자신의 수준이 꽤 높다고 생각했던 선지자에게도 동일한 눈높이 교육을 하십니다. 누구냐면요, 하박국 선지자입니다. 하박국 선지자. 선지자가 그래도 선지자는 꽤 높은 수준에 있는데 하나님에게 질문을 합니다. 우리 가서 한번 그 질문의 내용을 한번 찾아볼까요? 천삼백일 쪽에 있습니다. 하박국서. 하박국서 이 절 한번, 이 절부터 이 절, 삼 절, 하박국서 일 장 이 절, 삼 절, 사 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박국서는 천삼백일 쪽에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게 부르짖어도 주께서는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이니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쌈으로 정의가 굳게 행하여짐이니이다. 제가 매일 기도하는데 듣지도 않으시고 하나님은 침묵하고 계시고 하나님이 가만히 계시니까 악한 사람들이 의인을 괴롭히고 어지러운 세상이 된 거 아닙니까? 하나님, 이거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대답은 가히 충격적입니다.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바벨론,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악한 사람 하나님이 허락하셔서 그 바벨론을 통해서 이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도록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이해할 수 없는 하박국 선지자는 계속 질문을 이어가시지요. 악인이 의인을 압제하는데 하나님 너무나 너무나 잠잠해서 이 세상 악한 세상을 내가 참아볼 수가 없습니다. 자기 수준이 의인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자기 수준이 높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꽤 높은 수준의 사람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세상과 비교해서 교회는 꽤 높은 수준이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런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네가 생각하는 의인은 의인이 아니다. 진짜 의인은 죽어도 살게 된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게 된다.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장, 이 장 삼 절 한번 보세요. 아, 이 장 사 절 보세요. 하박국서 이 장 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그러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 교만한 사람들은 교만해서 결국 망하겠지만 지금 잠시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막대기로 쓰고 있지만 결국 교만해서 망할 거예요. 그런데 망하지 않는, 언제나 망하지 않는 사람이 있는데 믿음으로 사는 의인일 뿐이야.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죽, 죽는 상황 속에서도 절대로 죽지 않아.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가 이런 고민에 빠졌습니다. 내가 지금까지는 의인이라고 생각했는데 내가 의인이 아닌가? 내가 지금까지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살았다고 했는데 내가, 내가 정직하지 못했나? 그것을 깨닫고 노래를 부르는 것이죠. 하나님 한 분만 있으면 저는 충분합니다. 다 빼앗겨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겠다고 이 말씀대로 제가 살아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하박국과의 진지한 대화를 통해서 눈높이 교육을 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하박국 네가 진짜 의인인가를 잘 살펴보라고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 분의 사례뿐이겠습니까? 하나님은 수만 수천의 하나님의 백성을 눈높이 교육을 하십니다.
각각 신앙의 수준에 맞는 눈높이 교육을 하십니다. 우리는 간혹 내 수준이 꽤 높다고 하박국 수준은 아니냐고, 내 수준은 꽤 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수준, 각자의 수준에 맞게 눈높이 교육을 하십니다. 오늘 세 분의 예를 들었지만 이 세 분의 예를 들면서 이분의 신앙들을 한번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봤어요. 누가 가장 좀 우리가 볼 때 좀 신앙의 수준이 낮을까? 누군 것 같아요? 아브라함이요? 기드온이 가장 낮지는 않을까요? <laughs> 나는 기드온이라고 봤어요. 기드온이 불평이 제일 많아요. 그래서 기드온 같고, 그 다음에는 이제 초보 수준, 하나님을 좀 믿고 있는 믿음의 단계에 조금 더 들어, 들어간 아브라함. 그리고 가장 높은 단계는 그래도 하박국 선지자 갔어요. 우리는 이렇게 사람들의 믿음의 수준도 순서를 매기기를 참 좋아하지요. 누구는 어느 수준이야? 누구는 아브라함 수준이고, 누구는 기드온의 수준이고, 수준이고, 누구는 하박국의 수준에 이르렀어 라고 우리는 기준을 매기기를 참 좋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순서나 높낮이나 그분의 신앙의 좋고 나쁨을 구분하지 않으셔요. 하나님은 각각의 사람을 가장 귀하게 여기시고 그 사람이 서 있는 곳에서부터 신앙 교육을 하십니다. 그래서 눈높이 교육이에요. 우리가 서 있는 곳, 내가 생각하는, 내가 스스로 생각하는 수준이 아니라 하나님이 생각해 볼 때 서 있는 곳, 거기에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거기에서 질문을 던지면 대답해 주시고, 불평을 하면 들어주시고, 그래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도록 눈높이 교육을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들을 대상으로 눈높이 교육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을 향해서 눈높이 교육을 하실 때 우리는 어떻게 처신해야 할까요? 오늘 세 분의 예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어떻게 처신해야 될지를 좀 배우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믿으니 의로 여겼다라는 것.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하나님, 내가 너와 함께 해줄 거야.
이 눈높이 교육에서 그들이 보여주었던 그들의 태도, 아브라함, 기드온, 하박국이 보여주었던 태도, 그것이 바로 우리들이 눈높이 교육을 받을 때 해야 되는, 대답해야 되는 말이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믿으니 의로 여겼다. 오늘 본문에서 그 힌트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따라야 할 행동이며 대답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들의 약함을 다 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삶의 증표도 보여주십니다. 표징도 보여주십니다. 왜요? 우리 수준이 낮아서요. 표징을 보여주지 않으면 믿지 못하는 수준에 있었기 때문에요. 그래서 표징 보여줘요. 우리의 수준이 표징을 보여줘야만이 따라갈 수 있는 수준이어서, 말로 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어서. 그런데 아브라함의 인생을 보면 말로 해도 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들에게는 표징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많은 표징을 볼 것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것입니다. 우리의 수준이 낮아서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이렇게 해서 우리의 자격과 품위가 갖춰가도록 눈높이 교육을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들을 대상으로 눈높이 교육을 진행하고 있음을 꼭 기억하시는 이 아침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